자, 이제 드디어 에스라가 나옵니다. 에스라서에서 아직까지도 에스라서가 나오지 않아서 우리가 조금 섭섭한 마음도 있었지만 오늘 에스라가 등장합니다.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읽을 때는 우리가 조금 역사에 대해서 이스라엘 그 포로 이, 포로기 이후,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에게 멸망당해서 오백팔십육 년 아니면 오백팔십칠 년, 다 이거 기원전입니다. 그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죠. 그것을 이제 포로기, 그리고 이제 오십 년이 흐른 기원전 오백삼십팔 년도에 고레스 왕의 명령으로 일단의 이스라엘 사람들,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 쪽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이후를 우리가 이제 포로기 이후의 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포로기 이후의 시대의 역사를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조금 알아야 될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이 에스라 느헤미야도 이해하게 되겠고, 또 특별히 이제 말라기 선지자 같은 사람, 학개, 스가랴 이런 사람들을 다 포로기 이후의 선지자라고 얘기합니다. 그 늘 이 예언자들은 그 당시의 사회상을 항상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당시의 역사를 어느 정도 지식을 갖고 있지 못하면 이게 뭔 말인가, 이게 엉뚱하게 해석을 하게 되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의 역사를 잠깐만, 여러분들 좀 복잡하기는 하지만 좀 한번 그 조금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경에 북 이제 그 남유다죠. 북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에 망합니다. 그리고 한 백사십 년, 백오십 년 이후인 이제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망합니다. 이제 바벨론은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 여기 성경에서는 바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페르시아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근데 페르시아 왕의 첫 번째 왕이었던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온 지 오십 년 되던 해에 오백삼십팔 년이죠, 기원전. 그때 명령을 내려서 이제 돌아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성전을 개축하도록, 다시 이제 재건하도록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게 오백삼십팔 년입니다. 돌아와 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그 공사를 곧 시작을 하는데, 어, 몇 이 년 정도 공사를 이제 이 년 후 정도에서부터 공사를 시작하는데 아, 방해꾼이 나왔던 거죠. 그래서 방해꾼이 나와서 어저께 우리가 읽었죠. 십오 년 동안 공사가 중단이 됩니다. 그래서 공사가 중단이 되니까 고레스 왕은 이미 죽었습니다. 공사가 중단이 됐다가 십오 년 후에 다시 공사를 시작하니까 말썽이 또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유다 그 유브라데 강 서쪽에 있던 그 건너편에 있던 총독이 니네들 왜 성전을 짓느냐라고 해가지고는 페르시아 왕의, 바벨론 그쪽에 있는 페르시아 왕에게 이게 어찌된 일인가, 이거 잘못된 일이다 라고 상소문을 올리게 됩니다. 질의서를 올리게 되죠. 그게 어저께 우리가 읽었던 육 장입니다. 그때 그, 어, 이 질의서를 받은 왕이 누구냐면 다리오라고 하는 왕입니다. 고레스는 이미 죽었습니다. 고레스와 다리오 사이에 한 또 왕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옵니다. 캄비세스라고 하는 왕이 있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성경에는 그렇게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레스, 그 중간에 왕 하나, 그 다음에 이 다리오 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리오 왕이 맞다, 이거는 고레스 왕이 명령했던 것이기 때문에 적합, 적합한 것이다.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 성전 건축하는 것들을 허락을 다시 해주죠. 그래서 이 성전 건축이 완성되는 것이 오백십칠 년, 전부 다 기원전입니다. 이게 오백십칠 년에서 오백십오 년 사이에 제이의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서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오백삼십팔 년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기에 유다 땅으로 돌아왔을 때 그 사람들을 인도한 사람 중에서 그 중요한 인물들이 누구냐면 스룹바벨 그리고 예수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활동했던 예언자들이 학개하고 스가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백십칠 년, 오백십오 년에 성전이 이제 완성이 되지요. 포로로 돌아온 지, 포로에서 풀려나온 지 약 이십 년이 흘렀을 때입니다. 그리고 세월이 흐릅니다. 성전이 건축된 후에 계속해서 세월이 흐릅니다. 육십 년이란 세월이 흐릅니다. 이제 페르시아에서도 그 성전 건축을 명령, 재건에 대한 허락을 했던 다리오도 죽습니다. 그리고 또 한 왕이 하나 들어섭니다. 그 왕이 역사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만 역사서에서는 그렇게 확실하게 그게 이제 발견되지는 않습니다. 그때 에스더가 활동했던 그때요.
성경에서만 이야기하고 있는 이 아하수에로 왕. 근데 그 사람이 죽고 이제 들어선 왕이 누구냐면은 오늘 성경에 나오는 아닥사스다라고 하는 페르시아 왕입니다. 그 아닥사스다가 다스리던 시절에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그 에스라가 아닥사스다 왕의 눈에 듭니다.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이 이 에스라를 아주 총애하게 되고, 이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법을 공부하는 종교 선생님이었습니다. 신학교, 요즘 얘기하면 뭐 신학 선생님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학 선생님인 에스라를 불러서 이 다시 두 번째 이 당시에 바벨론에 살고 있던 유대 사람들의 한 무리들을 다시 보냅니다. 예루살렘으로. 그게 제이 차 귀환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언제냐면 성전이 건축된 지 오백십칠 년인데 오백십오 년, 육십 년이 흐른 때, 그러니까 사백오십팔 년입니다. 기원전 사백오십팔 년에 제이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그때 오는 사람이 바로 에스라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이 에스라서 칠 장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포로가 돌아온 지 팔십 년 만에 에스라, 에스라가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상당한 시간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에스라가 돌아왔을 때는 팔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그 팔십 년 동안 팔레스타인에서 돌아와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에서 해방되어서 돌아온 유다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변해 있을 때입니다. 여러 가지 그 땅에 이미 살고 있던 사람들과 서로 혼합도 되기도 하고 성전은 건축을 하기는 했지만 거기에 있어서 철저하게 신앙을 유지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던 시대가 에스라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라가 사람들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에스라서 다음에 읽은 느헤미야는 누구냐? 에스라가 돌아온 지 한 십삼 년 후에, 그러니까 사백사, 사백오십팔 년에 돌아왔다고 하면은요, 그러니까 이 에스라는, 이 느헤미야, 느헤미야는 사백사십오 년 정도에 바벨론에서 옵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라가 십삼 년 전에 먼저 왔고 십삼 년 후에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이 오게 됩니다. 그게 이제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이야기하고 있는 역사입니다. 복잡하죠?
답변들이 없으셔가지고 <laughs> 복잡하지만 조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이제 아, 이, 아, 역사가 요렇게 요렇게 됐구나. 그런 가운데서 이야기가 나왔구나. 이제 말라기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활동한 때가 이제 오백십오 년에서 오백십 년 요때 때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라기 선지자는 언제 활동을 했냐면 성전이 재건된 후에 활동한 사람들입니다. 재건이 되자마자 이스라엘 사람들의, 유다 사람들의 이 종교가 썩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니 멀쩡한 이렇게 새 집을 만들어 놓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라기는 뭐라고 그러냐면 이렇게 하려면 성전문을 닫아버려라 이렇게 외쳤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옛날 사람들한테 얘기했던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성전을 건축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말라기아가 그렇게 비판을 했던 거죠. 너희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랬냐? 내가 언제 성전 건축하려고 그랬냐? 그랬냐? 언제 내가 십일조 갖다 달라고 얘기했냐? 이렇게 썩어 빠진 정신으로 나한테 십일조 갖다 주고 이렇게 뭐 제사 드리는 거, 나 그거 원치 않는다. 그럴 바면 차라리 귀찮다. 나는 이 성전문을 닫아 걷어라, 닫아버려라. 아니, 새롭게 성전을 지은 사람들한테 얘기합니다. 그게 그만큼 이제 포로로 돌아왔던 사람들이 점점 점점 이렇게 한 이삼십 년이 흐르는 가운데 타락하기 시작된 겁니다. 그 타락의 도가 아주 지나쳤던 거죠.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강력하게 차라리 교회 문을 닫아버려라 이렇게까지 얘기할 정도로 타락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타락을 하고 있는데 벌써 육십 년이 흐른 겁니다. 에스라가 돌아옵니다. 바로 그 시절입니다. 그래서 썩을 대로 썩어져 있는 이 시기에 에스라가 돌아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에스라를 돌아오게 하는데 이 에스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성경에서 말씀드리지만 에스라는 이 아닥사스다 왕의 총애를 받고 아닥사스다의 명령을 받아서 이제 썩어 빠져 있는, 타락할 대로 타락되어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유다 사람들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율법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여러 가지 개혁을 하게 되는데 무엇을 중심으로 개혁을 하냐면 율법을 중심으로 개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는 우리 이렇게 썩어 빠진 이, 이 정신들을 어떻게 하냐면 성경을 통해서 이제 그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 종교를 개혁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갖게 이제 이 가르치게 되는데, 주로 이제 모세 오경이겠죠. 그 당시에는 어, 에스라가 다 에스라가 있었던 주전 사백 년대, 그때는 그러니까 주전 오 세기죠. 오 세기 때는 성경이, 우리가 얘기하는 이 성경이 있었을 때가 아닙니다. 어, 예언서들이 좀 있었고, 물론 모세 오경이 있었고요. 예언서들이 조금 어, 형성이 되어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주로 모세 오경을 가지고 이제 신명기까지를 가지고 이제 이 에스라는 개혁을 했던 것입니다. 에스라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신앙은 기준이 있어야 된다. 그것이 율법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은 귀로 동냥해서 들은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했던 것이 아니라 우리의 캐논, 우리의 정경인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그 말씀을 해석하고 그 말씀을 적용하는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의 명령을 받아서 이제 이쪽으로 돌아와서 여러 가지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개혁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오늘 읽은 에스라서 칠 장이고, 이제 팔 절부터는 본격적으로 에스라의 개혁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타락되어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개혁시키기 위하여 온 에스라. 그는 아닥사스다 왕의 총애를 받아서 여기에 오게 됩니다. 에스더가, 아, 에스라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율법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게 된 뒤 배경에는 바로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의 매우 너그러운 조치가 있었습니다. 그 너그러운 조치 뒤에는 물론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지배국의 왕이 피지배국 국민들에게 이러한 혜택을 베풀 리는 만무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을 감동시켜서 아닥사스다 왕을 도구로 사용하여 에스라를 이스라엘에 보내어 이스라엘로 하여금 올바른 신앙을 갖도록 해 주셨던 것입니다. 자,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느헤미야사를 읽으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누구를 통해서 표현되고 있습니까?
희한하게도 이방의 나라인 페르시아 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고레스, 무엇보다도 고레스, 이스라엘 사람들을 포로에서 해방시켜준 고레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의 성전의 건축을 허락해주는 다리오. 세 번째는 에스라를 보내서 성전 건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만드는 아닥사스다. 그 외에 이 아닥사스다가 또 느헤미야를 보내죠. 뭐 느헤미야는 이제 나중에 얘기하기로 하고요. 무엇보다 이 세 왕, 고레스, 다리오, 아닥사스다, 아닥사스다, 이 세 왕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종교가 회복됩니다. 이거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더럽다고 여겨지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고 오늘 우리들이 생각하는 그 유다 사람들이 당시에 생각했던 이방인들의 왕, 우상을 섬긴다고 생각하고 있는 이 이방인의 왕 세 사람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회복됩니다. 놀라운 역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 사람은 되고 저 사람은 안 된다 라고 하는 제한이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얼마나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합니까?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우리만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보면 오히려 우리가 더럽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역사하심을 볼 수, 어, 하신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신 것을, 하나님이 사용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을 어찌 사람들이 만들어낸 교리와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르침과 사람들이 만들어낸 생각들로 더럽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도행전 십 장에는 바로 이 같은 우리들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는 사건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경험한 환상의 이야기입니다. 베드로는 유대교에서 금지하고 있는 음식들을 먹으라는 그러한 소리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속되고 부족한 것은 한 번도 먹은 일이 없습니다. 그러자 하늘에서 다음과 같은 음성이 들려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우리의 잣대로 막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경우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마치 내가 하나님이 된 것처럼 이웃들에 대하여 정죄하고 판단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에 제한이 있을 수 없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처럼 에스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인정하고 감사하며 찬송하며 팔레스타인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우리의 잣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고 있는지. 그래서 만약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차별하고 구별하고 정죄하고 혐오한다면 우리의 역사에는 고레스, 다리오, 아닥사스다 왕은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다리오, 이 고레스, 다리오, 아닥사스다 왕이 없었다면 그 수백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재건이 이루어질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이 에스라서 칠 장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 도구들, 거룩하게 하시는 도구들의 도구들이 얼마나 우리들에 의해서 제한되고 있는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신 도구들, 하나님의 방법에 우리의 삶을 맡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역사하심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손길에 맡기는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생각할 말씀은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신 역사의 도구들. 혹시 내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내 생각으로 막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것들을 한번 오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이 역사하시는 섭리를 우리 인간들이 도무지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고레스, 다리오, 아닥사스다 왕과 같은 이방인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에 깊이에 놀라고 머리를 숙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저 우리들은 주님의 크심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면서 주님이 하시는 일을 지켜볼 뿐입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우리들로 하여금 지혜를 주셔서 주님의 역사 섭리의 방법을 조금이나마 깨달아 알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방해하는 어리석은 자의 자리에 앉지 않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의 실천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다 하신 것을 우리의 잣대로 함부로 정죄한 일이 있나를 생각해보고 회개의 기도를 한번 올려보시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삶을 맡기는 아름다운 헌신의 기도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릴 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